메리 크리스마스. 복된 성탄 보내셨으리라 믿습니다. 오늘은 십이월 이십구일 마지막 수요일이면서 어, 사도 신경 열한 번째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말씀으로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을 믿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합니다. 우리가 사역을 전달 제일 먼저 하는 말씀은 어, 하나님은 당신을 위해서 훌륭한 계획을 갖고 계십니다. 혹시 알고 싶지 않으세요? 하나님이 선생님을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보내셨고 선생님의 죄를 사해 주셨습니다. 누구든지 내 죄를 회개하고 예수 믿으면 구원받아 영생을 얻습니다. 예수 믿으시겠습니까? 뭐 이런 식으로 나아가는데요. 그러면 내가 왜 죄인입니까? 이렇게 반박할 때가 참 많습니다. 그런데 기독교는 타협하지 않습니다. 세계 종교와 기독교를 차별 짓는 것은 바로 죄에 대한 문제입니다. 기독교는 죄로부터 시작합니다. 죄란 무엇입니까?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해서, 즉 사탄에 속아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함으로 먹지 말라 금지했던 선악과를 먹었던 그것이 바로 원죄의 내용입니다. 세상 모든 문제의 근원이 바로 이 죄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지 않은 불순종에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죄와 사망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죄의 문제를 해결해야 사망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세상은 죄를 전혀 엉뚱하게 죄책감이나 죄의식 어떤 느낌으로 그렇게 몰아갑니다. 그러나 죄란 무엇입니까? 내가 하나님 되는 것입니다. 내 돈이다, 내 인생이다, 내 집이다, 내 사업체다, 내 자녀다, 내 건강이다. 내 것이라면 내가 책임질 수 있나요? 전혀 내 뜻대로 되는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절대로 우리는 주인이 될 수가 없고요. 사탄 마귀에 속아서 그렇게 사는 것입니다. 결국 그러다가 우리는 멸망하고 마는 것입니다. 죄는 이렇게 자기 집착으로 나타납니다. 당신은 사랑받기에 태어난 사람, 이 복음 찬양 참 좋아하는데 이것도 잘못하면 오해하기 참 쉽습니다. 나만을 사랑해달라, 이것은 복음이 아닙니다. 자기 연민입니다. 자기 집착입니다. 참으로 조심해야 합니다.
내 사업이 성공하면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고 내 인격이 성공인가요? 목회자도 이런 함정에 잘 빠집니다. 목회가 성공했다는 게 있을 수 있을까요? 아닙니다. 목회는 충성하는 것입니다. 성공이라는 개념은 세상적인 개념이지 아닙니다. 훨씬 더 오지에서 아무도 모르게 숨겼던 선교사님 훨씬 더 귀한 대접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는. 그래서 믿음이나 신앙이라는 것은 하나님께 집중하는 것인데 죄는 무엇입니까? 나에게 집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범했던 죄, 우상숭배의 바로 핵심이 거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을 자기 종으로, 자기 만족을 위해서 하나님을 사용했습니다. 어떻게 하나님 우리의 종이 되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너희가 나를 버렸으므로 나도 너희를 버린다. 뭘 버렸나요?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했습니다. 이처럼 죄라고 하는 것은 감정이나 느낌이 아닙니다. 생명과 영생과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죄의 용서는 오직 하나님만 하실 수 있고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루셨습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말씀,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었느니라. 얻은 자 되었느니라. 죄 용서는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 안에 있나요? 아닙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습니다. 신학교에서 늘 외웠던 이 죄사함, 속죄의 정의는 이렇습니다. 죄 용서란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신 구원의 현재적 활동이다. 다시 한번요. 죄 용서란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신 구원의 현재적 활동이다. 죄 용서가 이루어진 현장이 내 안인가요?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졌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을 본 사람이 한 분밖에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부활하신 분도 오직 한 분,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의를 온전히 이루신 분도 역시 한 분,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죄의 사함을 받았고요. 의인이 되었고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이 되고 하나님께서 이루셨던 부활의 첫 열매 되신 예수님을 따라서 우리도 부활의 산소망을 갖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내가 했다고 하면 이것이야말로 큰 착각이요, 큰 모순입니다. 현재적 활동, 구원의 현재적 활동. 그래서 내 죄가 용서받았다, 이 선포는 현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 주일마다 죄를 고백하고 죄 사함을 선포함을 받기에 구원의 현재적 활동이 꾸준히 성령 안에서 우리 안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죄 용서라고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동행하신다는 사실에서는 결과적인 열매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과 회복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의롭다고 인정받았다고 해서 우리가 의인으로 거듭났나요? 의인이 되었나요? 더 이상 죄를 짓지 않나요? 죄에 흔들리지 않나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그저 선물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다. 얻은 게 아니라 얻은 자로 취급해 주는 것입니다. 간주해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의도 은혜의 선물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믿었기 때문에 죄 용서 받았고요. 성도가 되고요. 성도의 놀라우신 교제, 친교가, 교회 공동체 친교가 이루어지고 그리고 영원한 성도의 반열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얼마나 놀랍습니까? 그러기에 이 죄 용서에 대해서 우리가 두 가지 측면으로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첫째는 소극적이고 부정적인 개념입니다. 내가 죄 사함 받았다. 바로 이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 믿었다고 하는 것은, 아, 내가 죄 사함 받았다. 이전 죄는 다 이제는 씻김 받았다. 이것은 굉장히 부정적이면서도 소극적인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탄 마귀는 자꾸 나에게만 집중하게 하고요. 우리 교회에게만 집중하게 하고요. 이런 성향들이 우리가 참 성도라면 절대 그래서는 안 되는데 그런 성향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죄의 결과로 인해서 어떻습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짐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누려야 될 생명의 기쁨과 자유와 희락과 무엇보다도 소망을 잃어버린 것입니다. 그러기에 이 죄 용서에 대한 적극적이고 긍정적인 차원은 무엇일까요? 이제는 그 결과로 인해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졌던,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허락하셨던 구원의 현재적인 작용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누구도 빼앗아갈 수 없는 생명과 자유와 사랑과 참 소망을 마음껏 누리면서 하나님을 우리가 섬기며 찬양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사죄의 적극적인 측면을 저는 여러분에게 강조하고 싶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참다운 자유, 참다운 성도의 기쁨을 누릴 수 있습니다. 믿음 생활하기 힘드십니까? 왜 그러냐면 바로 죄의 용서에 대한 참된 기쁨과 감격을 놓쳐버렸기 때문에 이것을 첫사랑을 잃어버렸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리고 죄인이었던 삭개오 어떻습니까? 죄 용서받고 더 이상 물질의 노예가 되지 않았습니다. 재산을 팔아서 모든 동네 사람들에게 구원의 기쁨, 죄사함의 은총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 반열에 들어가지 않았습니까? 사울 같은 유대교에 미쳤던 종교 광신자가 예수님을 만나 사죄의 은총을 누리고 나서 어떻습니까? 자기의 생명을 조금 더 귀한 것을 여기지 아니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복음을 증거하는 자신의 삶을 다 바치고 정말 그것을 위해서 결승점을 향하여 자신의 삶을 포도주 드리는 것처럼 전제로 바칠 수 있었다고 했습니다. 수없이 수없이 어려운 고난과 역경이 있어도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또 여러분이 잘 아시는 한 행복의 전도사, 두 팔이 없고 두 다리가 없는 닉 부이치치 생각나십니까? 그는 자살을 하려도 누가 도와주지 않으면 자살할 수가 없었어요. 내가 왜 태어났을까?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사죄의 은총을 깨닫고 나서는 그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죄 은총이 주었던 그 기쁨과 행복을 온 세계에 다니면서 전하고 있는 행복의 전도사로 변화되었습니다. 이 죄사함 받은 주의 은총이 얼마나 감사합니까? 성탄의 기쁨과 함께 정말 우리 평생 주님을 섬기면서 죄 사함의 은총을 소극적뿐만 아니라 적극적인 측면에서 마음껏 하나님과 그 교제를 통해 주시는 하늘의 신령한 자유와 축복과 행복과 사랑을 나누시고 누리시고 나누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특별히 어, 우리 이강희 찬양 선교사님 아드님 되시는 이재영 찬양 선교사님 오늘 특별 게스트로 오셔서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겠습니다.
세상의 유혹 시험이 내게 몰려올 때에 나의 힘으론 그것들 모두 이길 수 없네. 거대한 폭풍 가운데 위축된 나의 영혼 어찌할 바를 몰라 헤매이고 있을 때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나에게 속한 것 아니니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거짓과 속임수로 가득 찬 세상에서 어디로 갈지 몰라 머뭇거리고 있네. 공중의 권세 잡은 자 지금도 우리들을 실패와 절망으로 넘어뜨리려 하네. 주위를 둘러보면 아무도 없는 듯 믿음의 눈을 들면 보이는 분 계시네. 지금도 내 안에서 역사하고 계시는 사망과 어둠의 권세 물리치신 예수님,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나에게 속한 것 아니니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나에게 속한 것 아니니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